개고생하고 얻은 풋챔 구승 보상 나와라 세계 최고의 선수 대충. 아, 안돼. 이러지 마 제발. 아직 끝나지 않았다. 나와라 세계 최고의 선수 나의 스쿼드를 빛내다오. 나를 흥분하게. 젠장. 이게 진짜다. 티오티더블유 카드. 여기서 대박이 나면 돼. 나와라 세계 최고의 선수 나의 스쿼드를 빛내다오. 그렇지. 안돼. 이러지 마 제발. 하지만 진짜는 이것이다. 나와라 세계 최고의 선수 영웅, 영웅팩 나의 영웅이 되어다오. 나의 스쿼드를 빛내다오. 나와라. 그의 이름은 바로 스트라이커. 오, 분데스리 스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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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몰. 나이스. 좋았어. 아직 끝나지 않았다. 나의 개같은 구승 보상 나와라. 프로모션 제발 프로모션 맛 좀 보자. 어휴 정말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. 나 프로모션 좀 하나 줘라.